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미국 주식에 관심 굉장히 많으시죠? 우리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미국 주식 하나 정도는 사줘야 하지 않을까 많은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막상 어떻게 해야 할지 실전에 막막하셨다면 퍼핀에서 가상 모의 투자를 해보세요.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부모님도 함께 온 가족이 모의 투자왕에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모의투자왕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퍼핀의 홈 화면의 아래에 있는 투자 메뉴를 눌러주세요. 모의 투자는 매주 새롭게 진행됩니다. 매주 금요일에서 일요일에 시드 머니를 받고 투자할 종목을 선택해주세요. 매주 수익률이 가장 높은 1등에게는 상품을 드려요. 내가 가진 시드 머니로 자유롭게 종목을 선택할 수 있어요. 종목 선택 화면이에요. 섹터는 비슷한 종류의 사업을 하는 회사들끼리 모아놓은 그룹인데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종목을 선택하면 이 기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월요일에 게임이 시작되면 선택한 종목들의 실제 주가를 반영한 수익률이 하루 한 번씩 업데이트됩니다. 바로 전날 마지막 거래 가격, 즉 전일 종가를 기준으로 랭킹이 계산됩니다. 우리 가족 안에서의 수익률 랭킹, 바로 관전 포인트! 금요일 오전 8시 최종 수익률 랭킹 1등이 발표돼요. 이번 주 1등 상품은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